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처셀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네이처셀 분차트를 한번 보셨죠? 칠월 이십삼일 해가지고 이제 분차트를 좀 보니까 여러분 어떤 감이 드세요? 여기부터죠? 여기부터입니다. 뒷심이 엄청 셌어요. 뒷심이. 뒷심이 엄청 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봉상으로 양봉을 만들었어요. 이걸 보니까 여러분들 그 네이처셀 그 근 한 몇 년 동안 뭐 팔 년 이렇게 막 지켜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좀 감이라는 게 있죠. 감. 어떨 것 같으세요? 어떨 것 같습니까? 좀, 어, 뭔가 초읽기 들어간 게 아니냐. 그죠? 지금까지 상황을 볼 때 무소식이 희소식 아니냐. 그런 생각을 들게끔 만드는 그런 정도의 지금 타임인 것 같아요. 그죠? 분차트. 그리고 최근 안 밀리면서 이런 모습을 만들고 있는 거. 그죠? 재료가 나온 건 없어요. 재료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더 그런, 그런 느낌이 이제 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이 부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후반부에는 승부조도 하나 말씀드리니까 꼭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어, 긴급한 상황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는 게 좋겠어요. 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뭐, 어, 차트로 봐가지고 이거 뭐 초읽기 들어간 게 아니냐. 제가 물론 시간에 얽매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오늘의 분위기는 좀 초읽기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의 일봉 차트, 분 차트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그죠? 시기적으로도 그럴 수 있고요. 사실 재료가 나온 거 아무것도 없어요. 재료가 나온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재료가 나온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모습을 자율적으로 분차트상에서 이렇게 보였다는 걸 보면 그런 생각을 안 할 수 없죠. 그러니까 허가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끔 만드는 그런 분위기예요, 지금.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런 생각 들어요. 뭐 제가 뭐 무슨 말씀 여기서 드리겠어요. 그죠? 네. 엿장수 맘대로인데 식약처 엿장수 맘대로 아니겠어요? 일정을 얘네들이 지키고 있나요? 지키지도 않는 것 같은데 우리가 암만 일정을 뭐 계산하고 머리로 굴려봐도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식약처라는 엿장수가 있잖아요. 이 엿장수 맘대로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뭐 물론 <clears throat> 시간 프레임에 얽매이지 말고 기다려 보는 것인데, 아, 오늘의 이런 분봉이나 또는 일봉이나 최근에 요 정도 기간 동안의 주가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뭔가 약간 냄새가 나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듭니다. 외인들이 일부 산 정도고 공매도가 뭐 큰 변화는 없이 뭐 평상시 나오던 공매, 대차도 뭐 큰 변화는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상황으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 반려 결정이 난다면은 이렇게 움직임이 나타나진 않아요. 지금은 누구도 모른다 이거죠. 아직 이 발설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결과가 물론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여하튼 발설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서두에 말씀드린 바대로 무소식이 희소식 아니냐, 네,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 네이처셀 관련해서 여러분 재료 나온 거는 오유경 식약처장이 수입안전 전자심사 활성화 간담회 해서 여러 군데 돌면서 언론 플레이 하고 있네요. 그죠? 이 정도 기사건 나왔고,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유경 식약처장의 소통 그래가지고 이 기사들이 여러 사이트들을 통해서 나오기는 했지만 어, 여기 그 댓글에 네이처셀 주주님들이 식약처장 괘씸해서 식약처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댓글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자, 이런 댓글 많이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식약처장이 본론지는 몰라도 그 밑에서 보고 식약처장한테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 아, 이 댓글은 자꾸 달아주세요. 네, 이게 지금 거의 네이처셀 주주님들이 다 올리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아, 일목요연하게 중심만 잘 잡아서 글을 잘 올려주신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분들이죠. 여기 보시면은 다 나와 있잖아요. 그죠? 어, 누군지를 아실 겁니다. 불법인 엠씨아이디 지표로 심사 의결한 것을 임상, 임상적 유의성이 부족하다고 부당하게 반려했다. 핵심은 이거죠. 여러분. 글로벌 기준, 글로벌 기준에서 금지하고 있는 엠씨아이디 지표로 심사 의결하고 그걸 임상적 유의성이 부족하다고 반려했다. 이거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리고 삼 종 세트 획득한, 미국에서 삼 종 세트 획득한 조인트 스템, 이걸 지속 계속 지연시키고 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겠느냐는 거죠.
아주 핵심을 잘 찝어주셨어요. 네, 이런 댓글을 여러분들이 자꾸 달아주셔야 돼요. 자, 그 정도 재료들이 좀 나와 있고요. 여하튼 어, 자, 이렇게 뒷심이 굉장히 좋았던 오늘의 모습을 봐서는 조만간에 뭔가 나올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기대는 하고 계시지만 시간 프레임에는 절대 엮이진 마세요. 아시겠죠? 예. 두 가지가 양립하기가 굉장히 힘든 부분의 개념입니다만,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는 하지만 시간 프레임에는 얽매이지 말자, 이거예요. 네, 오늘의 분위기는 이러했다. 네, 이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알겠죠? 어, 더위에 몸 조심하시고요. 어떤 좋은 결과나 급작스러운 재료 나오면 막바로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 더 좋습니다. 네이처셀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아이티 섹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에이아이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천억에서 이천오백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일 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삼 개월이에요. 이게 일, 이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부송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아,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음, 사실 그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음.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아이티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아이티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아이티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일, 이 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아, S기업에서 팔, 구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